혹시 목걸이만 착용하면 가려움이 생기나요? 특히 순금은 괜찮은데 다른 금속 목걸이는 문제라면 단순한 가려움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건 피부 알레르기의 위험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이 치명적인 문제에 대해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특히 순금이 아니면 더 심하게 가렵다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가려움 단순한 피부 반응이 아니고 치명적인 알레르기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사십오 세 이상의 중장년층에서 더욱 알레르기가 몇 배 더 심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그 원인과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금속 알레르기입니다. 특히 니켈, 크롬, 코발트 같은 금속 성분이 문제가 됩니다. 이 성분들은 값싼 합금 목걸이에 흔히 포함되어 있고 피부에 닿을 때 접촉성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니켈은 매우 흔한 알레르기 유발 물질로 전체 인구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이에 민감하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몇 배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니켈은 땀이나 피부 유분과 반응해 금속 이온을 방출합니다. 이 이온이 피부에 자극을 주면서 면역 시스템이 과민 반응을 일으켜 가려움, 발진, 염증을 유발하는 겁니다. 중장년층에서는 이런 증상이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보호막이 약해지고 면역 반응이 과민해지기 때문이죠. 이 가려움증 단순히 불편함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지속적인 알레르기 반응은 피부를 심각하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피부염이 심해지면 감염에 취약해지고 흉터나 색소 침착이 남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시간이 지나면 특정 금속에 대한 과민 반응이 더 심각해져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그 위험이 몇 배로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순금 목걸이를 착용할 때는 왜 이런 문제가 없을까요? 바로 순금 이십사 케이는 순도가 높아 니켈, 크롬 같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팔 케이와 십사 케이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금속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금만 괜찮다는 말은 진실입니다. 특히 이십사 케이 순금 제품을 착용하면 이런 반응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은 목걸이는 어떨까요? 순은 백 퍼센트 은은 대체로 알레르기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흔히 사용하는 실버 스털링 실버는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은과 칠 점 오 퍼센트의 다른 금속, 주로 구리나 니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버 골드는 은에 금을 도금한 제품입니다. 겉표면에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금이 얇게 도금된 제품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도금이 벗겨지면 속에 있는 니켈이나 구리가 피부에 닿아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피부에 안전한 금속을 찾고 계신가요? 순백금, 티타늄, 그리고 의료용 스테인리스 스틸 같은 금속들은 비활성 금속이라 알레르기 반응을 거의 일으키지 않습니다. 특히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이나 이미 알레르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금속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 이제 가려움증을 해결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능한 한 순금을 착용하세요. 두 번째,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이나 운동할 때는 목걸이를 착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알레르기 방지 코팅 제품을 선택하거나 이미 가려움증이 생겼다면 즉시 목걸이를 제거하고 항히스타민 크림을 바르세요. 가려움이 심하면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목걸이 가려움증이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아셨을 겁니다. 니켈, 크롬 같은 금속은 치명적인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순금이나 알레르기 방지 제품을 선택하면 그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항상 자신의 목걸이 성분을 확인하고 피부 건강을 지켜주세요. 오늘은 금속 알레르기와 그 위험성에 대해 다뤘습니다. 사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피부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내 목걸이 성분을 확인하고 예방하는 것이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은 꺼두시고 편하게 찾아오셔서 함께 건강 챙겨요.